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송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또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며 또 이 땅에 승리의 삶을 살며 또 잘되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칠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칠십구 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clears throat> 찬송가 칠십구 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일일공육 천백육 페이지, 구약성경 천백육 페이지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뒤에 십 절에서 십일 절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에, 요즘 많은 어, 목사님들이 어, 물질 축복에 대해서 어, 부정적으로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기복신앙이다. 기복신앙. 아, 복만 비는 어, 그런 어, 마치 이 아침에 물 떠놓고 어, 이 산신령에게 또 기도하는 그런 어, 풍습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가 이게 한국 기독교가 잘못됐다 그러면서 어, 기복신앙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우리 성경을 보면요, 성경은 자체가 복음서입니다. 복된 소식이거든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보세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리하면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래서 사실 아브라함의 모든 삶을 보면 물질의 축복이 아주 차고 흔들어 넘치는 축복의 역사가 있었어요. 뭐 소가 오백 마리, 양이 천 마리, 염소가 천 마리, 뭐 이 정도면 거부 아닙니까? 종도 많고 그렇게 엄청난 축복을 받았습니다. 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이 땅에 물질의 축복을 준다라고 말씀한 겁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구약의 율법을 예수님은 완성하러 오셨다고 하시, 말씀하십니다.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구약의 율법을 완성하러, 바로 구약의 물질적인 축복도 완성시키러 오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물질을 창조하셨어요. 우리 육체 자체도 물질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가난하고 못 살고 괴롭게 그렇게 만들었나요? 잘 먹고 잘 살도록 만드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냐? 하나님은 축복하시는 분이시라고 믿어야 돼요. 기복신앙이 잘못된 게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해서 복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 봐, 내가 오늘 말씀에도 보면 어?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짖으면 응답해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자녀가 잘 되길 바라고 또 우리 부모님이 건강하길 바라고 우리가 하는 사업과 또 삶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하나님 뜻인 거예요. 근데 왜 잘못되길 바라냐? 이게 기독교가요, 기복신앙 하지 마라고 하니까 기독교가 몰락한 거예요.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서 응답받고 잘되고 형통하는 게 왜 죄가 되냐. 너무나 잘못됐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냐? 어? 십 장 십일, 어, 저, 어, 요한, 어, 예, 예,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그 후반부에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가 난다. 즐거워하는 소리, 신부의 소리, 신랑의 소리, 기뻐하는 소리. 이게 뭐예요? 잘되고 형통하니까 기쁜 소리가 나는 거죠. 안 그러겠어요? 하나님을 잘 믿었더니 망했대. 그런데 즐거워하는 소리가 나겠어요? 하나님을 잘 믿었더니 아주 좋은 일이 나고 흥하고 기뻐하는 소리, 또 어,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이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는 아주 이 세상에서 최고의 복 아닙니까? 예. 이게 다시, 다시 그런 소리가 들려야 되는 거예요. 모두 결혼도 안 하고 동성애하고 마약하고 불안하고, 이건 다 잘못된 거예요. 왜? 하나님 섬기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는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자에게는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분이십니다. 예, 여호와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릴 것이다. 이는 내가 이 땅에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가 마귀에게 포로가 되고 사망과 저주, 가난의 포로가 되었는데 주님이 거기서 우리를 건져내시겠다, 구해내시겠다, 우리를 자유케 하시겠다, 마음껏 꿈을 꾸며 춤을 추며 예배하며 찬송하는 그런 자가 되게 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이게 기복신앙 잘못됐다고 하는 게 마귀의 소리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안 되는 문제들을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그 이름을 가지고 말씀하시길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줄 것이다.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뭘 안 해요? 부르짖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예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점점 우울증이 생기고 불안이 생기고 두려움이 생기고 괴로움이 생기고. 왜 그럴까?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잘되고 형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것을 해라, 저것을 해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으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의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우리 하나님은 영혼이 잘되길 바라고 또 범사에 잘되길 바라고 건강하며 형통하기를 원하시는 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고 부르실 때 역사하여 주시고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자고 흔들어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물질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고 자녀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고 환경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고 부모 형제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이 날마다 좋은 일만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상상할 수 없는 것을 기대하고 꿈을 꾸고 또 성취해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이 다 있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축복해 주시고 가정과 직장과 환경을 축복하여 주시고 물질을 축복하여 주시고 자녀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가 손대는 것마다 잘되게 하시고 들어간 나와도 복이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